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번에는 공부해야 될 종목이, 공부해야 될 게 아니고 공부하고 싶은 종목이 어, 브이티지엠피를 공부하다가 큐브엔터라고 자회사 요번에 이천이십 년 초, 초경에 일 분기에 흡수한 회사가 있었거든요. 그게 큐브 엔터테인먼트, 큐브엔터예요. 큐브엔터를 가만히 어떤 상품, 어떤 매출이 올라오는지를 보려고 그냥 간단하게 뒤져봤는데, 아, 여기 좀 색다르고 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학신이의 라이프 스타일로 세상을 살아오면서 보는 인사이트를 기억으로 기록한 겁니다. 같은 거를 보더라도 다르게 해석할 수 있고 다르게 숫자를 잘못 뭐 말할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거에 세세하게 태클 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큐브 엔터테인먼트 지금 사천사백 원이고 구월 십일일 기준입니다. 어, 시총은 천사백억 딱 좋죠. 외국인 한도지수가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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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장지수 이걸 해야 되는데, 상장지수가 삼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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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삼백칠십이만 주가 어, 상장 주식수고, 그리고 외국인 소주, 외국인 지분율이 영 점 육 퍼센트, 최고가는 육천팔백 원, 최저가는 천삼백 원. 삼월 십구일 날 이때, 이때 최고로 떨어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죠. 자, 이제 홈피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짜잔, 홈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홈피가, 야, 이거 홈피 이래 됐는데, 어, 잘못 눌렸다. 이거 일단 처음부터 어, 첨부를 다시 볼게요. 홈피 보면 요게 이 여자 헬리콥터, 헬리콥터 들어봤어요? 난 못 들어봤어. 두 번째는 덤, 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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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디. 또 세 번째는 얘는 뭐야? 남아있어 임현식, 사랑했어요 임현식 아닌가? 이건 뭐야? 임더 트렌드, I'm trend. 이런 식으로 홈피가 되어 있고, 어, 컴퍼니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면은 company info, 여기 보면은 큐브는 명품 컨텐츠로 세계화에 앞장서는 초일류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큐브는 큐브로 부르네요. 잠재력 있는 인재를 발굴한 뒤 전문화된 트레이닝 시스템을 바탕으로 인성, 근성, 실력을 겸비한 우수한 아티스트로 개발하여 세계 시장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훌륭한 컨텐츠를 제작해오고 있다. 인성, 근성, 실력. 기획, 제작, 프로모션은 각 부분별로 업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섬세하고 노련한 손길로 소속 아티, 아티스트들을 더욱 빛나게 한다. 탁월한 분석과 효율적인 시스템을 무기로 프로디, 프로듀싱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고 항상 신선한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큐브 프로덕션만의 독특한 힘은 모든 팀의 무한한 상상력과 긍정적 의지를 토대로 전 아티스트와 함께 불철주야 타오르고 있다. 음악성, 대중성, 차별성이라는 세 가지 원칙.
완성되어진 본사의 아티스트들은 국내 및 해외 시장에서 각광받는 컨텐츠로 인정받고 성장하였으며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큐브만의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다. 큐브는 세계 무대에 탁월한 아시아 명품 컨텐츠를 만들자고자, 만들어내고자 일념에 오늘도 매진하고 있다라고 정보에 나오고, 이제 그러면은 큐브의 십 년 밤낮 없는 고민은 큐브의 오늘 모습으로 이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뭐 다양한 제작자, 아티스트, 인간적인 신뢰를 토대로, 인간적인 신뢰를 토대로 한 협력의 결과로 만들어진 진정한 콘텐츠는 국가의 경쟁을 넘어 어디에서나 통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이게 신뢰를 통해 만들어지는 거는 국가의 경제, 경계를 넘어 어디에나 통한다. 우리 문화는 어디든 통한다. 비티에스. 큐브 아티스트들은 짧은 시간 내 아시아 시장에 우뚝 섰고, 큐브 아티스트들에게 보여준 국내외 팬들의 성원은 저희로 하여금 일신우일신, 일일우이신우일신, 뭐야 이거? 일일신우신, 일신우이신 아니야? 일신우일신 아니야? 다르나? <laughs> 이게 잘못됐나? 내가 잘못됐나? 멋진 컨텐츠를 매개체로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꿈을 하나둘 멋진 성과로 나타내고 있다. 어, 매해마다 기획보다 정성을 다해 큐브 스타 파티를 스스로 파티를 열어가지고 데뷔 전 연습생들을 무대를 통해 데뷔 전에 연습생들을 무대를 통해 선보인다는 것은 엔터테인먼트 회사로서 쉽지 않은 결정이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성장 과정에 대중의 참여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큐브가 추구하는 대중문화 소통의 의미는 물론 세계 시장을 향한 진정한 메시지를 보내 차세대 준비된 스타의 포문을 자신있게 여는 자리인 것이다. 큐브의 미래는 십 년 밤낮 없이 고민하는 큐브의 오늘 모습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나왔죠. 여기 보면은 신뢰라고 나오던데 예전에 현아하고 장현 그거 장현성이 포민 그 뭐, 뭡니까? 그 무슨 노래지? 뭐 있잖아, 현아 노래 해가지고 막 야, 야하고 그거 뭐고 그거 이름 생각 안 난다. 뚜뚜루뚜루 뚜뚜뚜 테, 뭐, 뭐 트러블 메이커. 하하, 미치겠네. 그걸 하면서 현아가 뜨는데 떴는데 큐브 소속이었을 거예요. 근데 현아가 스캔들이 터지고 같은 소속사 남자 아이돌인가 하여튼 스타하고 같이 사귀었는데 소속사에서는 그걸 몰랐는 거야. 그러니까 소속사에서는 이제 이거는 소속사 측의 것만 입장에 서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현아 측을 모르니까. 그래서 소속사에서는 이제 그거 보도자료를 내기를 우리는 소-, 현아한테 그런 얘기 들은 적 없다 그랬는데 현아가 이제 자기들은 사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어찌 보면 신뢰를 깬 거죠.
현아가 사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미리 말했더라면 괜찮았을 건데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그거 매니지먼트 계약을 파기시키는 거. 우리의 신뢰는 더 이상 이루어질 수 없어서 계약을 해지시킵니다 하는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여기에는 박진영 그거 제이와이피에서 이천육 년도에 분사했다라고 들었거든요. 회사를 나와서 만들었다. 요, 요런 엔터테인먼트 회사 지금 첫, 첫 시작은 이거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제이와이피도 인성 이런 걸 잘 보잖아. 인성 이런 거 많이 보잖아. 십, 십, 좀, 가, 좀 강하게 보잖아. 그러다 보면 여기도 인성 이런 것들은 신뢰 이런 것들을 많이 굉장히 강, 강하게 작용하나 봐요. 여기 색깔이. 자, 역사. 자, 보자. 엠디포, 엠디포 설립, 플레이큐브 사명, 포미닛 데뷔, 포미닛 무슨 노래 있더라? 비스트 무슨 노래 있더라? 비스트 아는데 맞지? 진아. 아이 참 아는데 음악이 안 나오네. 매네 트러블 메이커 데뷔 현아, 비투비 데뷔, 유나이티드 큐브 패밀리 콘서트 개최, B 전속 계약, 비투비 일본 데뷔, 십오 년에 코스닥 상장, 이십오 년에 나인우 데뷔, 씨엘씨 데뷔, 씨엘씨가 뭐야? 큐브 엔터테인먼트 재팬 설립, 십육 년에 개그맨 허경환 영입, 십육 년에 씨엘씨, 씨엘인가? 씨엘 일본 데뷔, 십육 년에 펜타곤 일본 데뷔, 그리고 십칠 년에 프로젝트 그룹 트리플 H 데뷔, 십칠 년에 유선호 데뷔, 유선호가 남자 아이돌 리더인가? 십칠 년에 조건, 조건 투피엠에, 투에이엠에 하여튼 조건, 조건 영입. 십팔 년에 그러니까 여기도 박진영 사단이었죠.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맞죠? 조건. 그리고 아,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들, 지 아이들, 이게 지금 굉장히 뜨는 그거라 하더라고요. 요 데뷔. 십팔 년에 유나이티드 큐브 온 패밀리 개최, 이휘재 십팔 년에 그 영입, 그리고 십구 년에 여자 아이들 일본 데뷔, 유큐브 페스티벌 재팬 개최, 이상준 개그맨 이상준 영입, 맞을기야. 이천이십 년에 박미선 영입. 이런 식으로 연혁이 이루어지고 있고, 오가, 오가지네이션, 오가니네이션, 오가지네이션. <laughs> 이게 뭐야? 오가지, 오, 오거지네이션. 그러니까 조직도, 조직도 한글로 적어놓으면 되잖아. 회장 있고, 경영자문위원회, 감사위원회, 공동대표이사, 아티스트 지원실, 경영총괄부장이 법무실을 가지고 있고, 아티스트 총괄은 공동대표가 하고, 아티스트 총괄은 그룹 A, B, C 그룹, 삼 그룹, 대외협력본부 글로벌 사업부가 있고, 컨텐츠 디렉터는 뮤직 콘서트 그룹, 뷰, 뷰지, 뷰, 뷰질, 뷰저, 뭐고 이거? 이거 뭐, 뭐지? 비주얼, 아, Visual Consent, Conten, Contest Group. 아, 나 다 됐네. 여기 있네, 한글로. Visual Detecting 팀. 이런 식으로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usiness area는 어떤 식으로 일을 하냐면은, 어, 음반 제작, 음반 제작 말 그대로 비주얼 컨텐츠 제작, 뭐 뮤직비디오 이런 거겠네요. 뭐 웹 디자인, 영상물, 디자인 웹 등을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있고, 세부적으로는 모션 그래픽, 뮤직, 비디오, 뮤직비디오, 퍼포먼스 브이씨알, 브이씨알, 앨범 엠디 제작, 홈페이지 제작 등 엔터테인먼트에 필요한 비주얼 기술을 총망라하고 큐브만의 독특한 컨텐츠가 지속적으로 생산되어 아티스트와 음악 마케팅의 중추적 역할을 한다. 아티스트 연기자 매니지먼트, 어, 연기도 할, 하니까 요즘 연기는 기본이죠. 그래, 연기도 하고 있고, 공연 제작, 콘서트, 스테이지 프로덕션, 콘서트, 보컬, 댄스, 퍼포먼스 등 중심이 되는 아티스트만의 음악과 무대 전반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공연 제작은 중요한 프로젝트 중에 하나다 라고 하면서 한국을 넘어 각국에 열리는 현지 공연까지 기획하고 있다. 그리고 신인 아티스트 개발, casting and developing artist and actor, 연기자, 아티스트, developing, 캐스팅 이런 식으로 뭐 트레이닝, 캐스팅, 국내외 인재들을 발굴하고 트레이닝한다. 계속 이게 보석 같은 원석들을 다 찾아내야죠. 계속 움직이면서. 이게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기획 마케팅, 아티스트 기획 마케팅, 우수한 제작 시스템을 거친 well-made 아티스트와 컨텐츠를 국내외 마케팅하기 위해 온 오프라인 프로모션뿐 아니라 최신 아이티 device 플랫폼 사업자와 신규 사업, 마케팅 콜라보레이션 등 진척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아티스트들의 초상 등을 이용한 각종 권리 사업을 기획함으로써 아, 엔터테인먼트의 수익 창출 모델을 진행하고 있다. 어, 아티스트의 초상 등 굿즈네, 굿즈. 그를 기획함으로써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고 있다. 해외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사업. 케이팝은 영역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됐죠. 우리나라 거는 이제 세계에서 통하죠. BTS 이 주 연속 일 위 하고 막 난리 났죠. 모든 콘텐츠를 아시아 전역에 함께, 전역에 함께 마케팅한다는 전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아이튠즈, 인터내셔널 애플리케이션 등 비료, 등을 비롯한 신규 유통 채널, 영상, 에스엔에스 플랫폼 활용한 실시간 커뮤니케이션을 활용하여 아시아 전역의 팬텀, 팬덤이 아시아 전체의 팬덤이 큐브를 중심으로 원활하게 소통하는 것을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다. 오, 생각이 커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 카페. 카페는 뭐야?
카페는 뭐야? 준비 중입니다. 카페 눌리지 마세요. 준비 중입니다. 요거는 기업 아이알인가 이거를 이건 볼 끌어놓고, 그래서 아티스트, 어떤 아티스트인지 보자고요. 자, 짜잔, 조건. 이 많이 봤죠? 이놈 조건 투피엠, 투에이엠인가? 조건 막 이렇게 막 뭐 많아. 이거 이거는 뭐 읽을 필요도 없고, 조건, 얘가 조건. 그리고 장현승, 트러블 메이커의 남자 파트, 트러블 메이커 따따라따라 따따따라따 따다다따따따, 이거 뭐지? 알쟁? 이런 거 트러블 메이커. 그리고 요거는 그룹을 만드는 거라 가지고 프로젝트 그룹 트러블 메이커, 요 현아, 장현승 이런 식으로 둘이 딱 해가 멋지게 불렀죠. 그때는 혁신적이었는데. 비투비, 비투비 얘들이 비투비래. 누군지 몰라. 하여튼 비투비래. 얘들이 비투비래. 얘도 인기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렇게 앨범 비투비 앨범은 뭐 남아있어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임현식의 비투비 싱글 앨범 남아있어, 난 영원히 멜로디 속에 남아있어, 뭐 이런 식으로 임현식 사랑했어요. 그때 몰랐지만 이게 임현식인가? 뭐 그렇다 치고, 이렇게 비투비 앨범 이런 식으로 있고, 씨엘씨, 씨엘씨가 누구지? 씨엘씨 누구지 보자. 돌아가자, 빨리 돌아가자, 빨리 돌아가자. 화면이 안 들어가요. 아 참, 빨리 돌아가자. 씨엘씨, 씨엘씨, 씨엘씨 보자. 씨엘씨, 씨엘씨 안 돌아간 패스. 씨엘씨는 안 되고, 판타곤, 펜타곤, 펜타곤 얘들 처음 봐요. 펜타곤 처음 보는 애들. 유나이티드 뭐 펜타곤 뭐 얘는 모르겠고, 누군지 모르겠고. 트리플 H 얘 눈이 시커멓다. 얘 현아죠. 얘들 나는 몰라. 나는 몰라. 트리플 H 홍콩 뭐 있겠지. 그리고 우석, 관란 우석 X, 우석 X, 우석 and 관린, 관린 가는 거 보니까 이게 중화권 스타인가 봐요. 맞죠? 한국 사람인가? 지 아이들. 내 얘가 봤을 때는 지금 얘들이 얘들을 다 먹여 살릴 것 같아. 요거 이거 이거 지 아이들. 요게 걸 아이들이 아이 아이들이거든요. 걸 아이 아이들, 지 아이들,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이라고. 여기서 누가 리더냐면은 얘인데 전소연이래. 키가 백오십칠인가 그런데 얘가 물건이 물건 스물두 살. 작사 작곡, 지금 얘들이 나오는 노래를 작사 작곡 편곡과 얘가 거의 다 담당하고 있다 보면 돼. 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뭐 좀 이렇게 좀, 좀 이렇게 쇼킹해. 좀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쇼킹해. 전소연 떠오르는 스타예요. 떠오르는 스타, 슈퍼스타 될 제목이 가능. 요, 요 지금 나 얘밖에 안 보이더라. 하여튼 요렇게 걸그룹. 그리고 라이관린, 관린, 아, 아까 전에 관린, 관린 요하고 붙어있는 게 그거네. 우석과 관린. 아, 라이관린. 어, 얘 좀 생겼네. 좀 생겼어. 어, 자, 그러면 여기 유선호. 유선호 보자. 유선호 보자. 오, 요 피부 좋아. 피부 좋아. 유선호. 뭐 이렇게 뭐 디지털 싱글 봄 선호 뭐 이렇게 나오는데 먹방 레이스 뭐 있고. 박민선. 어, 박민선 이거 개그, 개그우먼 알죠? 봉원이 아저씨. 남편으로 봉원이 아저씨가 있다. 봉원이 아저씨는 서비스. 자, 이희재, 이휘재. 이거는 이휘재. 이휘재는 안 열리네요. 아이고 참, 이휘재 안 열리면, 자, 다시 빠꾸. 자, 이상준, 개그맨 이상준. 얘, 얘, 얘가 이상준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개그맨 이상준. 얘 많이 웃기죠. 뭐 이렇게 오빠 생각, 더 벙커에도 나오고, 오늘은 Good Day, Let's go, 기분 좋은 날, 뭐 코미디 빅리그 막 이런 거 많이 했던 스타 플레이어죠. 효경환, 허경환, 요도 개그맨. 나인우, 나인우, 어, 이것도 많이 봤는데 연기자 여기 있고, 연기자 많이 봤다. 쌍갑포차, 연남동 패밀리, 최고의 치킨, 황금주머니, 스파크, 엄마, 빛나거나 미치거나, 기분 좋은 날 등에 나왔네요. 어, 문수인, 문수인은 누구야? 자, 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이건 남자네. 여자인 줄 알았더만. 문수인 요 그거 연기자. 뭐 진짜 농구, 랜섬 타이거즈, 버저비터, 패션 정글, 어쩌다 가족 이런 데서 나왔네요. 요게 이거 아티스트가 있고, 멀티미디어로서는 이제 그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가 홈페이지에 이제 이런 것들을 광고하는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렇게 육성재 뮤직비디오 여기서 이제 작업한 거겠죠. 펜타곤 작업. 육성재가 비투비 출신인가? 씨엘씨 헬리콥터, 씨엘씨가 헬리콥터, 씨엘씨 그런 게 육성재 뭐 이렇게, 이렇게 뮤직비디오 누구 거 볼까, 우석 관린 이런 것들 딱 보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참 이렇게 엄청나게 엄청 그룹이 엄청 많죠. 현아, 조권, 뽀미닛 이런 식으로 됐고, 오디션 자체적으로 오디션도 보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디션 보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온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우석 이렇게 다 이제 첫, 처음에 비투비 요거는 크리스탈, 크리스탈 C, 아, 씨엘씨. 아, 내 참, 씨. 몰랐죠? 나도 몰랐는데. 이게 <laughs> 씨엘씨, 크리스탈 엘 씨엘이네. 클리어네. 크리스탈 L 클리어. 이게 씨엘씨. 아, 참, 이라니, 아나. 블랙 드레스. 그러면 요거는 펜타곤. 펜타곤. 많다. 많다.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이게 그거예요. G 아이들, 걸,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 여기서 누가 그거라고? 여기 리더가 요, 요, 예, 예, 예. 박, 아니다, 전소연, 전소연. 기억하세요. 전소연이 다 먹여 살릴 것 같아. 전소연. 얘들 아까 제일 처음에 봤던 것들. 이런 식으로 오디션을 보는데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다. 큐브 엔터테인먼트 다시 돌아가면은, 음, 큐브엔터, 큐브엔터, 이게 큐브엔터잖아. 그래서 콘서트, 컨택, 컨택 이런 거는 그거 하는 거고, 뭐 이렇게 이런데 잘못 누르면 안 됩니다. 저처럼 됩니다. 글로벌, 뭐 어느 글로벌. 자, 이렇게 해외로 이제 그거 알아보는 거, 이제 메일 쓰는 거 이런 거니까 이제 홈페이지는 다 본 것 같습니다. 자, 와, 좀 여기 좀 몰랐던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거 다 몰랐거든요. 조권이나 이런 사람들 알았는데 공부하면서 얘들, 얘들 그거 얘들 중에 어딨노? 못 찾겠노? 요 중에 걔가 있다니까. 그 어디고 전소연을 검색해 보시면 왠지 물건이 있어. 여기 여기 얘들 얘들 말고 얘들 말고 전소연 여기 있노? 여기 지아이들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이 지금 여자 아이돌 걸그룹에서는 탑이라고. 요예 전소연 키는 백오십칠이던데 작살나. 춤면 춤 뭔가 카리스마 있고 뭔가 이렇게 뮤직비디오가 하늘하늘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평상시 그냥 그냥 천재성이 돋보이는, 작사 작곡도 자기가 하니까 가사도 멋지답니다. 문학적인 것들이 굉장히 멋지답니다. 하여튼 극찬들이 많아. 그러면 홈페이지는 이렇게 하고, 그럼 요, 얘네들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출이 올라가는지는 전자공시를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